그동안 최신 영화들만 다루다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예전 영화들을 소개하기 위해 채널의 새로운 코너 방구석 주말명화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오늘의 방구석 주말명화는 칸 영화제 황금종려상을 수상한 마틴 스콜세지의 대표작 택시 드라이버입니다. 마틴 스콜세지 감독을 워낙 좋아해서 대표작들을 대부분 다 봤지만 택시 드라이버는 인생 영화 중 하나로 꼽을 정도로 매우 좋아하고 이번 메가박스 재개봉 때 보고 와서 방구석 주말명화의 첫 작품으로 선정했는데 추억의 주말명화 바로 시작합니다. 해병대원으로 베트남 전쟁에 참전한 주인공 트래비스 비클은 PTSD 때문에 외로움과 불면증에 시달리다가 야간 택시 운전사로 취업하고 밤새 택시를 운전해도 잠을 잘 수 없어서 싸구려 포르노 극장에서 시간을 때웠습니다. 트래비스가 밤에 택시를 몰고 지나던 거리엔 약에 취해 비틀거리는 건달들과 야시시한 복장으로 밤길을 누비는 매춘부들로 가득했기 때문에 저런 하류인생 쓰레기들을 쓸어버려야 한다는 환멸감을 느끼고 기사식당에 모여 저급한 농담을 주고받는 동료들 사이에도 잘 어울리지 못합니다. 어느 날 트래비스는 대선 후보 찰스 펠런타인의 선거운동 사무실에서 자원봉사자로 일하는 여인 베시에게 첫눈에 반하고 무턱대고 사무실에 들어가 베시에게 데이트 약속을 받아내지만 영화를 보러 간다는 게 평소처럼 포르노 극장으로 갔다가 분노한 베시에게 차이게 됩니다. 베시에게 차인 것과 야간 택시 운전 중 12살짜리 매춘부 아이리스가 트래비스의 택시에 탔다가 포주인 매튜에게 다시 끌려가는 광경을 보는 등 여러 사건들 때문에 트래비스 내면의 공격성이 깨어나고 불법 암거래상에게 권총 4자루를 구입해 사회의 쓰레기들을 직접 차단하기로 결심합니다. 앞서 말했듯이 칸 영화제 황금종려상을 수상했고 아카데미 작품상 후보에도 올라갔지만 같은 해에 개봉한 로키가 작품상을 수상했습니다. 로키와 택시드라이버 모두 훌륭한 명작들이고 제 인생 영화들이지만 로키가 오스카 트로피를 받게 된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택시드라이버에 잘 묘사된 당시 미국의 시대상과 관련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1973년 파리 협정 이후 미국이 베트남에서 철군하면서 베트남 전쟁은 미국에게 실패한 전쟁이라는 오명으로 남게 되었고 워터게이트 사건으로 인해 리처드 닉슨 대통령이 하야함으로써 당시 미국의 분위기는 혼돈 그 자체였고 택시 드라이버가 어두운 시대상을 그대로 담았다면 로키는 백인들 중에서도 비주류 취급을 받던 이탈리아계 미국인 언더독 주인공의 인생 승리 성공 신화를 감동적으로 그려냈고 침체되어 있던 사회적 분위기를 뒤집고 미국인들에게 큰 희망을 주었기 때문에 아카데미 작품상 수상에도 영향을 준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베시의 우상이자 추악한 사회의 구성원으로 만든 펠런타인을 암살하다 실패하고 눈을 돌려 아이리스를 매춘굴에 잡아둔 매튜를 제거함으로써 영웅으로 칭송하는 신문기사와 아이리스의 부모님이 트래비스에게 고마움을 담은 편지를 보여주는 엔딩을 두고 마틴 스콜세지 감독은 전쟁 후유증을 앓으며 불안정한 정신상태를 가진 살인범을 영웅으로 만든 사회의 추악한 면을 조명했다고 밝혔는데 만약 트래비스가 펠런타인을 암살하는 데 성공했다면 대선에 출마한 정치인이라는 점만 제외하면 매튜를 살해한 것과 똑같은 살인임에도 불구하고 영웅 대접이 아니라 존 F 케네디 대통령을 암살한 리 하비 오스왈드와 똑같은 취급을 받게 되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트래비스는 영화의 주인공이기 때문에 완전한 악인으로 묘사되진 않지만 딱히 선인으로 볼 수 있는 인물도 아니며 각본가 폴 슈레이더가 아내와 이혼하고 나서 느낀 감정과 당시의 상황을 극단적으로 비틀어서 트래비스를 창조했다고 밝혔는데 베트남 전쟁에 참전한 후유증 때문인 것도 있지만 평생 외롭게 살았다는 나레이션이 나오는 것을 보면 해병대에 입대하기 전부터 타인과 관계를 형성하는 것에 어려움을 느꼈을 것으로 보입니다. 베시가 트래비스와 커피를 마시면서 크리스 크리스토퍼슨의 노래 The Pilgrim Chapter 33을 언급하며 트래비스가 모순적인 면을 가진 것 같다고 한 것처럼 트래비스는 뉴욕의 밤거리를 누비는 인간 쓰레기들에 대한 환멸을 느끼면서 정작 본인도 근무 중이 아닐 땐 술을 달고 살거나 포르노 극장에서 시간을 보내는 등 본인이 혐오하는 종자들과 다를 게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연인들이 함께 보는 영화라며 포르노 극장에 데려가자 자신에게 분노한 베시에게 자신을 외면한 사회의 쓰레기들과 다를 것이 없다고 분노하지만 막상 본인도 베시의 환심을 사기 위해 구매한 크리스 크리스토퍼슨의 음반에서 베시가 얘기했던 곡을 들어보지도 않았기 때문에 베시와 유대감을 형성할 좋은 기회를 날려버립니다. 트래비스는 우연히 택시의 승객으로 탑승한 팔렌타인에게 다음 대통령은 길거리의 쓰레기들을 쓸어버려야 한다며 폭력적인 성향을 드러내지만 베시에게 차인 직후 마틴 스콜세지 감독이 직접 연기한 실루엣 남이 불륜을 저지르던 아내를 44 매그넘 권총으로 살해하겠다는 계획을 장황하게 늘어놓자 뭔가 복잡한 심정의 표정으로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았고 실루엣남처럼 총을 들고 인간 쓰레기들을 직접 처리하겠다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선배 택시 운전사인 도우보이가 위험한 승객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호신용으로 총을 구매해보겠냐는 권유엔 거절했지만 호신용이 아니라 진심으로 누군가를 해치기 위해 무려 $800가 넘는 돈을 주고 권총을 4자루나 구매하고 자신이 정의로운 자경단이 된 것처럼 망상을 하며 팰런타인을 암살할 계획을 세웁니다. 이때 거울을 보며 You talking to me라고 하는 독백은 로버트 드니로의 애드리브로 잘 알려져 있는데 예전에 비비탄총 들고 몇 번 따라했던 적. 트래비스는 자신만의 정의감으로 매춘굴에 쳐들어가서 매튜와 안주인을 사살하고 아이리스를 구출하지만 이 장면에서 아이리스는 제발 멈추라고 트래비스에게 애원했고 트래비스에게 고마워하기보단 두 남자가 총으로 잔인하게 살해당하는 장면이 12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심각한 트라우마를 남겼을 것이라 생각되지만 막상 신문에선 트래비스를 영웅으로 칭송했던 것이 아이러니합니다. 택시드라이버가 존 포드 감독의 수색자의 영향을 받았듯이 호아킨피닉스 주연의 조커가 택시드라이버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은 것으로 잘 알려져 있고 트래비스 비클과 아서 플렉은 닮은 부분도 있지만 상당히 다른 성격의 캐릭터로 묘사되는데 둘 다 사회로부터 외면받고 불행한 삶을 살았고 트래비스의 경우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았던 선배 택시 운전사 위저드, 아서 플렉의 경우 아무도 당신 같은 사람 신경 쓰지 않는다는 망언을 했던 사회복지사를 비롯한 사람들이 조금만 신경 써줬다면 비극을 막을 수 있었던 공통점이 있고 트래비스는 처음부터 사회에 대한 분노와 비뚤어진 정의감으로 폭력성을 드러낸 것에 반해 아서 플렉은 사회로부터 받은 폭력과 부조리에 대한 자기방어로 폭력성을 드러냈다가 조커로 각성하게 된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또한 아서 플렉은 자신의 친부로 추정되는 인물인 토마스 웨인, 그리고 아버지처럼 바라보는 인물인 머레이 프랭클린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목적이 있지만 트래비스는 관객들이 대략적으로 추측할 뿐 동기나 목적이 뭔지 정확하게 알기 어렵고 어디로 튈지 모르는 인물이란 점에서 좀 더 현실적이고 위험한 인물이라고 느꼈습니다. 영화의 오프닝부터 엔딩까지 버나드 허먼이 작곡한 테마곡이 흘러나오며 빨간 조명이 빛나는 뉴욕의 밤거리를 비추는 몽환적인 분위기 때문에 마지막 부분은 트래비스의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망상일 수도 있다는 해석도 있었는데 조커에서도 아서 플렉이 소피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장면들은 전부 망상이었고 영화의 처음부터 끝까지 정신병원에서 구속복을 입고 복지사 앞에 앉아있는 아서 플렉의 망상일 수도 있다는 해석이 택시드라이버의 엔딩과 비슷합니다. 비록 속편인 조커 폴리아드는 매우 실망스러웠지만 택시드라이버를 매우 좋아하는 입장에서 조커를 정말 재밌게 봤었고 혹시 택시드라이버를 아직 보지 않았다면 이번에 극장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 봤을 땐 영화의 몽환적인 분위기와 베트남 참전 용사들의 생활을 연구하고 왼손잡이와 택시기사 모두 직접 체험한 다음 트래비스 비클을 연기한 로버트 드니로의 열연에 매료되었다면 이번에 극장에서 다시 관람하면서 극심한 고독함이 불안정한 정신을 가진 인간에게 미치는 위험한 영향에 집중하면서 봤기 때문인지 이전에 알지 못했던 새로운 부분도 많이 찾게 되었고 조커가 오마주한 요소들도 다시 보니 반가웠습니다. 어쩌다 보니 첫 작품이 택시드라이버가 되었지만 방구석 주말 명화에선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영화들, 특히 B급 위주로 소개하려고 하는데 혹시 추천하고 싶은 명화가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